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78번째 시, 78번째 시 제목은 별 이야기. 아, 예, 별 이야기. 제목 별 이야기. 너도 혹시 있을지 몰라 별 이야기. 어떤 이야기를 너는 별을 보면서 할는지. 가슴에 하나씩 담고 사는 별 이야기가 너도 있으면 좋겠어. 어느 날 그 별이 나타나면 꺼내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 사랑이겠지.
끝이에요?
끝이야.
더 있죠?
<laughs> 별 이야기? 이렇게,
저는 제가 본 별은 분명히 그렇지 않았을 텐데 컬러풀한 별들이에요.
음, 오,
그 색색, 형용한, 그 빛나는 그런 별을 제가 이제 간직하고 있거든요.
음, 음, 아, 음,
실제로 밤하늘의 별이 컬러풀하진 않잖아요.
아, 그렇지.
근데 제 기억에는 그 온갖 별들이 자기 색깔을 가지고 있는 반짝반짝 빛나는 막 장엄한 막 그런 제 머릿속에는 그런 별들을 본 기억을 갖고 있어요.
음, 음, 어, 기억이 있구나.
네.
어. 근데 그게 뭐 어떤 때, 언제, 어디서 뭐 어떤 이유로 그걸 봤는지 기억은 없고, 그냥,
자, 어린 시절에는 밤하늘의 별이 진짜 많았어요.
음, 음,
지금처럼 그렇지 않고 또 제가 시골에 있었기 때문에 그 맑은 날이면 별이 하늘에 꽉 차 있는. 음.
어,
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제가 태몽을 꿀 때 태몽이 별은 아닌데 어떤 배경이 펼쳐지는데 그 별이 눈에 먼저 들어왔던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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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색찬란한 별들이 하늘에서 무수히 반짝이는데 이렇게 이제 물이 펼쳐지면서 거기 이제 커다란 뱀들이 이제 고개를 내밀고 근데 그 중에 한 마리가 나를 따라와서 무서워서 눈을 떴는데 그 이제 큰 애 이제 태몽이었는데 근데 그거는 그 뱀 뭐 물 이런 거는 생각나지 않고 처음 등장했던 그 수많은 오색찬란했던 밤하늘의 그 반짝이는 별들이 네, 생각이 나고 네, 그리고 이제 어린 시절에 이제 크리스마스였는데 엄청 날씨가 추운 날이었는데 이제 그날 밖에 나갔더니 또 밤하늘에 그 별들이 꽉 차 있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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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오, 어, 아, 어, 음, 음, 별, 음, 오, 그렇구나. 오, 음, 음,
분명히 오색찬란하지 않았을 거예요.
음, 음,
컬러풀하게 자기 옷을 입고 있지 않았을 텐데 저는 이제 그렇게 오색찬란했던 별로 기억을 하고 있고 또 몇 년 전에 시골에 가서 봤던 그 밤하늘의 별도 분명히 그냥 별들이었을 텐데 진짜 이제 지금 볼 수 없는 그 별이 너무 하늘에 꽉 차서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별이었는데 지금 제 기억에는 그 별도 오색찬란한 색색형용한 그런 별들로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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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음, 음.
예, 별 생각하면 행복해요. 네.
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면서 되게 행복해하는 표정이야.
네. 네. 네.
그리고 이야기가 많아.
네, 맞아요.
보니까 지금 벌써 세 가지 정도 했거든, 나한테.
네.
내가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, 아, 사람들이 별 이야기 진짜 많겠다.
네.
뭐, 누구를 붙잡고 해도 뭐 엄청 쏟아지겠구나.
네. 맞아요.
그 생각이 들었고, 아, 사람들이 자기가 본 별에 대한 기억들이 너무 다양하고 너무 정말 다 달라서 야, 이거 모여서 이야기하면 진짜 재밌겠다.
네. 네. 네.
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, 어, 그, 그리고 이제 막 정말 나는 내가 제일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진짜 뭐 어디, 뭐 나는 오지 여행 같은 걸 못, 별로 못 가.
맞아요. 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또, 근데 어쨌든 하여튼 그 막 전기불 없는 오지 같은 데 간 여행 간 사람들이 하늘에 막 별 보여주잖아.
음. 네. 음. 네.
그게 난 제일 부러워. 하, 내가 저 별을 노지에 그냥 지붕이 없는 그런 뭐 테라스나 마당에나 뭐 어떤 뭐 그런 흙 위에서 이렇게 사는 뭐 이렇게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.
음. 음. 네.
그게 로망이야. 아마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 들려면 그걸 들 수 있지 않을까.
음.
나는 그렇게 생각해.
전 해년마다 이제 봄이 되면 난 별을 보러 간다. 올해는 별을 보러 간다.
매년 간다고?
매년 매년 그렇게 별이 있는 곳으로.
어디를 가? 뭐 갔어 이번에?
못 갔어요, 사실.
<laughs> 어디 가려고 했는데.
그, 그, 그 시고, 사실은 별을 보려면 불빛이 없는 곳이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네.
어, 그러니까.
근데 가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.
쉽지 않지.
네.
그러니까.
근데, 제 마음의 힐링은 그 별이 있는 곳을 가는 거.
음, 그렇지.
그래서 그 별을 해마다, 해마다 그게 첫 번째, 올해 꼭 또 그 별을 보러 간다.
나하고 똑같네, 그러면 그게 버킷리스트네. 아, 어, 그렇구나.
네. 근데 불빛이 있으면 별이 안 보여요.
어,
네.
근데 이제 내 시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. 제목 별 이야기. 너도 혹시 있을지 몰라. 별 이야기. 어떤 이야기를 너는 별을 보면서 할는지. 가슴에 하나씩 담고 사는 별 이야기가 너도 있으면 좋겠어. 어느 날 그 별이 나타나면 꺼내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 사랑이겠지.
사랑?
<laughs> 사랑? <laughs> 갑자기 웬 사랑? <laughs> 갑자기 궁금해졌지?
네.
<laughs> 이 시를 쓴 사람, 그러니까 나는 이 별 이야기가 지금 이제 내가 꺼내보는 별이 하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그 별이 나타나는 시기가 있고 방향이 달라.
음.
매번 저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별이 움직이니까 내가 어느 날 이제 내가 사는 곳에서 밤에 이제 좀 걸으려고 나왔는데 우연히 내가 보고 싶어하는 그 별이 딱 떠 있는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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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가 언제냐면은 2월 말 3월 초 요래가 그때는 밤마다 나왔어. 하여튼 그 별 보려고.
음.
그게 뭐냐면 오리온 자리인데 별이 세 개가 이렇게 또록또록또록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는 별 딱 세, 그 별을 내가 밤마다 나오면은 그 별만 찾아.
아. 아. 네. 음.
근데 이 서울 대도시의 그 아파트 단지에서 별이 보이겠냐고. 진짜 별 보러 나오면은 하늘이 흐리고 어느 쪽에 오늘을 떴을지 몰라.
음.
지금 뭐 5월이면은 이 방향이 아니라 뭐 이 방향일 수도 있고 별을 못 찾겠어.
음.
하여튼 근데 계속 그 별만 찾아 내가.
음.
그 왜? 그 별에서 걸린 이야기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 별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아, 뭐, 응?
아.
별 보면서 이제 아, 저기 오리온 자리인데 이제 뭐 너가 여기서 보면 나는 저걸 저기서 볼 수 있다. 뭐 이런 이야기를 나는 이제 그게 이제 사랑, 정말 뭐 이렇게 내가 진짜 참 그 존중하고 존경하고 정말 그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이제 그런 이 그 사람한테 들은 이제 말이라서 상당히 그 별을 늘 보고 싶어 하지.
아. 음.
근데 못 보지.
음. 음. 그러겠네.
겨울에 그 별이 잘 보이는 것 같아. 겨울에.
음.
그래서 이야기는 사랑이라는
음.
말이 끝말에 지금 나왔다. 내가 그때가 고등학교 시절이었나?
음.
그때인데 지금 60이 넘은 지금도 그 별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<laughs> 있으니까 아, 별 이야기구나 진짜.
음. 그러네.
어느 날 그 별이 나타나면 꺼내볼 수 있는 이야기가
음.
있다면 그건 사랑이겠지. 이제 이렇게 끝을 낸 이 말의 비밀은 이제 이런 이제 그런 데서 연유된 거지.
음.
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목 별 이야기. 너도 혹시 있을지 몰라 별 이야기.
어떤 이야기를 너는 별을 보면서 할는지. 가슴에 하나씩 담고 사는 별 이야기가 너도 있으면 좋겠어. 어느 날 그 별이 나타나면 꺼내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 사랑이겠지.